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레위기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그릇 범하였으되 만일 기름 부음 받은 제사장이 범죄하여 백성의 허물이 되었으면 그가 범한 죄로 말미암아 흠없는 수송아지로 속죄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릴지니 그 수송아지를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끌어다가 그 수송아지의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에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곧 성소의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제단 앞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또 그 속죄 제물이 된 수송아지의 모든 기름을 떼어낼지니 곧 내장에 덮인 기름과 내장에 붙은 모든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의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되 화목제 제물의 소액에서 떼어냄같이 할 것이요 제사, 제사장은 그것을 번제단 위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 수송아지의 가죽과 그 모든 고기와 그것의 머리와 정강이와 내장과 똥 곧 그 송아지의 전체를 진영 바깥 재버리는 곳인 정결한 곳으로 가져다가 불로 나무 위에서 사르되 곧 재버리는 곳에서 불사를 지니라. 만일 이스라엘 온 회중이 여호와의 계명 중 하나라도 부지중에 범하여 허물이 있으나 스스로 깨닫지 못하다가 그 범한 죄를 깨달으면 회중은, 회중은 수송아지를 속죄제로 드릴지니 그것을 회막 앞으로 끌어다가 회중의 장로들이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 머리에 안수하고 그것을 여호와 앞에서 잡을 것이요 기름 부음을 받은 제사장은 그 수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그 제사장이 손가락으로 그 피를 찍어 여호와 앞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릴 것이며 또 그 피로 회막 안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 전부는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을 것이며 그것의 기름은 다 떼어, 떼어 제단 위에서 불사르되 그 송아지를 속죄제의 수송아지에게 한 것 같이 할 것이며 제사장이 그것으로 회중을 위하여 속죄한즉 그들이 사함을 받으리라. 그는 그 수송아지를 진영 밖으로 가져다가 첫 번 수송아지를 사람같이 불사를지니 이는 회중의 속죄제니라. 아멘.
오늘은 번제, 소제, 화목제에 이어 네 번째로 속죄제에 대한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문득 성경 검색 프로그램에 죄라는 단어를 검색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쓰는 개역개정 성경에서 속죄, 속죄제까지 포함해서 죄, 범죄 등 죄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모든 절들이 검색되었습니다. 성경 육십육 권 중에 어떤 성경에 가장 많이 나올까요? 당연히 레위기입니다. 레위기에 가장 많은 백열네 절이 나오는데 그 중에 속죄, 속죄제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절은 팔십다섯 절이나 되었습니다. 그것은 곧 레위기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레위기는 우리에게 거룩에 이르는 길을 말씀하시는데 그것은 곧 속죄를 통해서라는 것입니다. 일 장에서 오 장까지 다섯 가지 제사법을 말씀하시는 이유도 이 다섯 가지 제사를 통한 속죄만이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제가 검색을 하다가 발견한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은 어제까지 묵상한 일 장에서 삼 장까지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에 대한 말씀에서는 죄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절이 딱 한 절밖에 안 나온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일 장 사 절에 속죄라는 단어가 딱 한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는 번제물의 머리에 안수할지니 그를 위하여 기쁘게 받으심이 되어 그를 위하여 속죄가 될 것이라. 죄라는 단어가 들어있는 백열네 절이나 되는 구절 중에서 일 장에서 삼 장까지 이 한 절만 나오는 것을 우리는 어떤 의미로 해석할 수 있을까요? 어제까지 말씀에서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를 예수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연결하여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와 살을 번제와 소제로 드리심으로 화목제물이 되신 것을 함께 생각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으로 우리의 속죄가 온전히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단번의 희생제사로 우리의 모든 죄가 영원히 사해졌기 때문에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 죄라는 단어가 여기에 기록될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사 장 칠 절에서 팔 절에 사도 바울은 이 사실을 시편 삼십이 편 말씀을 인용하여 이런 감격적인 고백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려짐을 받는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그런데 오늘 사장에 와서는 갑자기 죄라는 단어가 포함된 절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사장에만 열여섯 절이나 나오는데 어떤 절은 두 번, 세 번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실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죄사함을 받아 죄와 상관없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그러나 우리가 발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실이 온갖 더러운 죄로 가득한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의 손과 발이 더러워질 수밖에 없고 우리의 옷이 더럽혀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목욕한 자들에게는 발만 씻으면 된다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는 수시로 더러워진 손과 발을 씻어야 하고 깨끗한 새 옷으로 갈아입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 속에서 더럽혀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깨끗하게 씻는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장과 오장의 속죄제와 속건제가 바로 그런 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일 장, 이 장의 번제와 소제가 용서의 제사라면 사 장과 오 장의 속죄제와 속건제는 회개의 제사라 할 수 있습니다. 용서의 제사와 회개의 제사가 만나 어제 본문 삼 장의 화목제가 되는 것이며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인 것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레위기 사 장은 속죄제를 크게 두 가지 차원으로 나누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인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에서는 제사장의 죄와 온 회중의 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내일 본문인 이십이 절 이후 말씀은 족장의 죄와 평민의 죄에 대한 속죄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제사장 한 사람의 죄를 온 회중의 죄와 똑같은 무게로 다루며 똑같이 수송아지로 속죄제물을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내일 본문에서는 족장의 죄와 평민의 죄를 다른 무게로 다루어서 족장은 수염소를, 평민은 암염소를 제물로 드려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죄의 영향력의 차이 때문입니다.
여러분, 죄의 무서움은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느끼는 두려움을 생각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를 두려워하는 가장 큰 이유는 걸려서 죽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코로나 걸려도 아무도 죽는 사람이 없었다면 이런 팬데믹 사태도 오지도 않았을 것이고 코로나는 이름조차도 필요 없었을 것이며 그냥 감기 정도로 생각하고 끝났을 것입니다. 그런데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그런 모습들이 있기 때문에 코로나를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두 번째 이유는 다른 사람들에게 전염력이 너무 강하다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 걸리는 것으로 끝난다면 이렇게 새벽 기도까지 비대면으로 하지 않아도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질병들보다 전염력이 너무 강하여 한 번 걸리면, 한 사람이 걸리면 많은 사람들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코로나 걸리는 것을 겁을 낼 수밖에 없고 조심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죄가 무서운 이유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를 죽음으로 몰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한 사람의 죄가 단지 개인의 문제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는 무인도에서 혼자 산다면 죄는 철저히 개인적인 문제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란 존재는 함께 사는 존재입니다. 우리 개인이 저지르는 죄는 단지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혼자만의 원인도 아니고 그 영향력도 공동체 전체에 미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아담에게도 주어 아담도 그것을 먹었던 것처럼 죄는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주어 다른 사람도 그 죄에 빠지게 만들고 시간이 지나면 공동체 전체에 퍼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죄 중에는 개인의 죄만이 아닌 사회 구조적인 죄의 문제가 많이 있습니다. 한 개인의 죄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력을 줘서 다른 사람이 죄를 짓게 만드는 일들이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레미제라블이라는 소설에서 주인공 장발장이 빵을 훔친 죄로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빵을 훔치는 행위는 분명 장발장 개인의 죄입니다. 그러나 그에 앞서 빵을 훔칠 수밖에 없는, 먹고 살 길조차 없는 불의한 사회 구조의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가진 자는 먹을 것이 넘쳐나 음식물 쓰레기 처리가 문제가 되고 있는데 가난한 나라에서는 하루 한 끼도 먹지 못해 수많은 어린아이들이 굶어 죽어가고 있는 이 세상의 불의한 구조적 현실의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더 좋은 것을 가지기 위해, 더 풍요한 삶을 누리기 위해, 유행 따라 변하는 새 옷을 입기 위해 환경을 오염시키는 공장을 계속 돌릴 수밖에 없고, 그로 인해 환경이 오염되고 이상기온이 생겨서 제삼 세계의 기근이 일어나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누구의 죄입니까? 그 나라 사람들이 게을러서일까요? 그 나라 정치가들이 정치를 잘못해서일까요? 하나님이 불공평한 분이셔서 그런 것일까요? 그것이 죄인지조차도 알지 못하고 죄가 죄인지조차도 알지 못한 채 잘 살고 있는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결혼도 포기하고 직장마저도 포기한 채 현실의 높은 벽 앞에 주저앉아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약해 빠져서일까요? 앞세대인 우리가 이 사회 구조를 그렇게 만들이, 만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자기만 잘 살기 위해서 너나 할 것 없이 부동산 투기에 뛰어들어 이제는 평생 일해도 내 집 마련할 꿈도 꾸지 못하는 소망 없는 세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우리 각 개인의 죄는 어떤 모양으로든 이 세상에 영향력을 미쳐서 이 세상을 죄악된 세상으로 만듭니다. 더 영향력 있는 위치에 있으면 있을수록 그 죄의 영향력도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을 위해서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제사장의 죄를 공동체의 죄와 동일하게 다른 이유, 다루는 이유도 그 때문이며, 내일 말씀에서 족장의 죄와 평민의 죄를 다르게 다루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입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대표합니다. 그래서 제사장의 죄는 이스라엘 회중 전체의 죄와 동일한 죄로 다룰 수밖에 없습니다. 족장의 죄와 평민의 죄를 다르게 다루는 이유는 족장의 죄가 제사장만큼은 아니지만 평민보다는 더 큰 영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공직자들을 세울 때 청문회를 하여서 그 사람의 삶과 가정을 검증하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중요한 사실 한 가지는 제사장의 죄이든 회중의 죄이든 족장의 죄이든 평민의 죄이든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 유일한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밖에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두 경우 모두 동일한 방법으로 제사를 드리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의 죄는 제사장이 수송아지에 안수하고 회중의 죄는 장로들이 안수하는 것 외에는 두 제사 다 똑같이 수송아지로 제사를 드립니다. 드립니다. 수소, 수송아지를 여호와 앞에서 잡은 후에 제사장이 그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서 성소의 휘장 앞에 일곱 번 뿌리고 향단 뿔들에 바르고 피 전부를 회막 문 앞 번제단 밑에 쏟습니다. 그리고 그 후 내장에 붙은 기름이나 콩팥이나 간의 꺼풀, 콩팥과 함께 떼어낸 모든 것들을 번제단에서 어제 말씀처럼 화목제로 드립니다. 그리고 그 후에는 수송아지의 가죽과 모든 고기와 심지어 똥까지도 포함해서 그 송아지 전체를 진영 바깥 재 버리는 곳에서 불살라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피와 살을 온전히 다 드리는 제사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이 속죄제의 의미를 히브리서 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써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그런즉 우리도 그의 치욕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그에게 나아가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속죄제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기의 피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려고 속죄제의 수송아지처럼 속죄의 제물이 되셔서 성문 밖에서 고난을 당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의 무거운 죄의 짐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를 자복하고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라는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죄에서 자유함을 얻어 다시 하나님과 화목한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회개밖에 없습니다. 제사장이든 온회중이든 족장이든 평민이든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답게 날마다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세상에 발붙이고 살아가는 한 죄의 유혹, 죄의 더러움을 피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더럽혀진 손과 발을 씻고 새 옷을 갈아입듯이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만이 우리가 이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속죄제는 우리에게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유일한 길인 회개하는 삶에 대해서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날마다 영문 밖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회개의 삶으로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 안에 온전히 거하는 하나님과 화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백성다운 거룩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고 이 땅 가운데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죄로 가득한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때로는 우리도 알지 못하는 사이에 악한 생각들, 불의한 마음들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이 더럽혀지고 때로는 죄의 유혹에 넘어져 있는 우리의 모습으로 좌절하고 절망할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든지 누구든지 주님의 앞에 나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나아가 우리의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의 소리를 깨끗하게 하실 거라는 놀라운 약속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약속을 믿고 날마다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의 짐을 짊어지고 영문 밖으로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속죄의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공로를 의지하여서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다시 한번 세상을 이길, 죄의 유혹을 넉넉히 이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힘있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날마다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것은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미래를 이끌어갈 지도자들을, 지도자를 선출하는 그런 선거가 주님 눈앞에 다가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나라의 미래에 대해서 염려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러나 우리가 고백하는 것은 이 나라의 미래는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지도자를 세워주시고 그래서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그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도록 기도하기를 쉬지 않도록 주님 도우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서 오늘 하루 우리의 삶 속에서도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승리하는 삶 살아가는 귀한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